푸른 바다 나선 이 몸 어디든지 가오리다. 괴로우나 즐거우나 주만 따라 가오리니 어느 누가 막으리까? 죽음인들 막으리까? 어느 누가 막으리까? 죽음인들 막으리까? 아골 골짝 들에도 복음 들고 가오리다. 소돔 같은 거리에도 사랑 안고 찾아가서 종의 몸에 지닌 것도 아낌없이 드리리다. 종의 몸에 지닌 것도 아낌없이 드리리다. 존귀 영광 모든 권세 주님 홀로 받으소서. 멸시천대 십자가는 제가 지고 가오리다. 이름 없이 빛도 없이 감사하며 섬기리다. 이름 없이 빛도 없이 감사하며 섬기리다. 아멘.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번 주간도 주님 저들을 사랑하셔서 이 더운 날씨에도 이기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전에 나와 예배하게 하여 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나오지 못한 우리 형제들 어느 처소에 있든지 함께하여 주시고 나오고 싶어도 하나님 몸이 연약하여 허락지 못하여 나오지 못한 형제들도 있습니다. 어느 처소에 있든지 함께 은혜 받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시고 저들의 마음을 찾아가시사 위로하여 주시고 하늘의 소망과 기쁨으로 채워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세상은 만족함이 없다 하셨사오니 너무나도 어려운 가운데 있습니다. 너무나도 힘든 가운데 있습니다. 많은 영혼들이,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 지쳐있는 영혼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마지막 때는 아버지 먹을 것이 없어 양식이 없어 하나님 그것이 아니라 영적으로 육적으로 우리 영혼들이 목마라 기근이 든다 하셨사오니 아버지여 저들에게 한량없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시고 하늘의 능력과 하늘의 성령으로 충만하게 채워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시간 아버지 앞에 모인 우리 성도님들 함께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더욱 굳센 믿음을 주시옵소서. 더욱 강하고 담대한 믿음을 주셔서 앞으로 다가오는 모든 시험과 환난을 믿음으로 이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는 감당하지 못할 시험은 너들에게 주지 않는다 하셨사오니 거꾸름을 당하여서 다시 기려주시고 악한 마귀 원수 마귀들이 에워쌀지라도 아버지께서 피할 길을 주신다 하셨사오니 사랑하는 우리 믿음의 성도님들 한 가정 가정마다 지켜주셔서 어려움도 잘 이기게 하여 주시고 고난도 잘 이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고난은 하나님 유익이라 하셨사오니 정금 같은 믿음들로 우리 속사람들이 날마다 날마다 정금 같은 믿음들로 변화되게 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하늘의 소망과 기쁨이 차고 넘치게 하여 주셔서 아버지 나라 가서 잘했다 칭찬받는 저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귀하신 우리 목사님 말씀 가지고 섰사오니 성령 충만한 시간 되게 하여 주시고 말씀을 전가하실 때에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듣는 우리들 마음이 열리게 하여 주시고 귀가 열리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 말씀 붙들고 이 세상을 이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요셉이 이끌려 애굽에 내려가매 바로의 신하 친위대장 애굽 사람 보디발이 그를 그리로 데려간 이스마엘 사람의 손에서 요셉을 살리라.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그의 주인 애굽 사람의 집에 있으니 그의 주인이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며 또 여호와께서 그의 범사에 형통하게 하심을 보았더라. 요셉이 그의 주인에게 은혜를 입어 섬김에 그가 요셉을 가정 총무로 삼고 자기의 소유를 다 그의 손에 위탁하니 그가 요셉에게 자기 집과 그의 모든 소유물을 주관하게 한 때부터 여호와께서 요셉을 위하여 그 애굽 사람의 집에 복을 내리심으로 여호와의 복이 그의 집과 밭에 있는 모든 소유에 미친지라. 주인이 그의 소유를 다 요셉의 손에 위탁하고 자기가 먹는 음식 외에는 간섭하지 아니하였더라. 요셉은 용모가 빼어나더라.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찔똥 같은 무더위 속에서도 저희들을 안전하게 지켜주시어서 오늘도 주의 전에 나와 예배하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거룩하고 복된 주일 이 자리에 함께한 우리 모두를 평안과 은혜의 복을 주시옵소서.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을 경배합니다. 오늘도 주님이 우리에게 부여하신 사명의 십자가를 지고 나갈 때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의 능력만 바라보며 의지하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시간 말씀으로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어둠의 세력, 악한 세력 일제 역사하지 못하도록 막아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날씨가 많이 덥죠? 이렇게 더운 날씨에도 또 예배에 함께 하신 여러분 축복합니다.
오늘은 제가 그래서 날씨가 너무 더워서 여러분들이 여름에 막 여러분들이 지칠 것 같아서 제가 좀 쉬운 설교를 막 이제 하려고 해요. 좀 재밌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많이 들었던 설교지만은 또 오늘은 또 요셉에 대한 그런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이 성경 인물 중에서 최고 유명한 사람은 바로 요셉이죠. 특히 요셉은 우리의 구주가 되시는 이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을 통해서 인류에게 구원의 길이 열리는 것처럼 이 요셉 한 사람의 고난을 통해서 이 히브리 민족에게 구원의 길이 열리게 돼요. 이 요셉의 이야기는요, 이 성경에서 엄청나게 이 분량이 길어요. 원래 이 창세기 37장부터 50장까지가 요셉에 대한 이야기가 나왔어요. 다른 사람들은 이 성경을 보면은 이 주인공들도 거의 뭐 한 장이나 이렇게 두 장 정도 이렇게 나오고 마는데 이 요셉 이야기는 그렇게 중요하기 때문에 이렇게 분량이 길어요. 그래서 이 37장부터 50장까지 이 이야기가 나오는데 오늘 본문에 나오는 요셉의 모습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 방법을 알게 됩니다. 요셉은 12아들 중 11번째 아들이에요. 정말 많죠. 아들만 12명 있어. 우리 집은 그래도 11명인데 5남 6녀 골고루 아들 5명에다 딸 6이에요. 그래서 11명인데 이 요셉은 아들이 12명이야. 그 12명 중에서 11번째. 우리 막내 11번째 똑같아. 그렇게 이 야곱에게는 네 아내가 있었는데 이 둘은 외삼촌의 딸이에요. 어떻게 외삼촌 딸하고 결혼을 해요. 그리고 둘은 자기 아내의 몸종들. 그 몸종. 그래가지고 아내가 4명이나 있어. 그런데 그 중에서 라헬이라는 여자가 참 예뻤어요. 이 라헬이라는 여자를 너무너무 사랑하고 제일 사랑했는데 그게 바로 라헬이라는 여자에서 태어난 아이가 요셉입니다. 이 야곱은요, 이 요셉을 노년에 얻었습니다. 나이가 많이 들어서 얻었기 때문에 어려서부터 요셉을 너무너무 사랑하고 또 채색 옷이라고 이 색깔 색깔 있는 옷들 있잖아요. 옛날에는 다 검은색 아니면 흰색 이런 옷만 입었는데 요셉은 막 이쁜 옷만 입힌 거예요. 색깔 많은 거, 고운 막 색동, 옛날로 말하면 색동조그리 같은 거 이런 것만 입혔습니다. 그래서 그런 야곱의 편에는요, 나머지 11명의 형제들에게 요셉을 미워하는 그런 계기가 되었습니다. 얼마나 질투가 났겠어요. 아무리 아버지가 늦게 난 아들이라 해도 막내라고 할지라도, 막내도 아니고 11번째인데 그렇다 할지라도 그 아이만 그렇게 예쁘게 해주고 옷을 좋은 옷만 입혀주면 그 형들이 가만히 있겠냐고. 여기 보면은 인생의 미래와 장래와 내일과 내 운명이 어떻게 전개되는지를 우리가 실감하게 느낄 수가 있어요. 그러면 요셉의 운명에 우리 하나님께서 어떻게 개입하셨는가? 이 창세기 37장을 보면은 들에서 양을 치던 형제들에게 야곱은 요셉을 불러서 심부름을 합니다.
야, 요셉아, 저기 들에 가서 저 니네 형들이 양을 치고 있는데 일 잘하고 있나 한번 가서 보고 와라. 어? 형들이 지금 놀고 있는가 깨부리고 있는가, 양들은 잘 무사한가 한번 가서 보고 와라. 이렇게 아버지가 심부름을 시켰어요. 그런데 이 평소 요셉을 미워했던 그 형제들이 저 보니까 요셉이 오는 거야. 그래 얼마나 미웠어요. 야, 너 오늘 이때다, 기회다. 그러면서 이제 갑자기 요셉을 보는 순간 증오심이 발동합니다. 그런 형들이 요셉을 어떻게 했어요? 막 죽이려고 요셉을 다 입은 옷을 막 벗겨버립니다. 그리고 막 구덩이를 파기 시작해요. 오늘 너는 죽었어. 너 정말 지금까지 우리 형제들은 이렇게 일만 시키고 고생시켰는데 너는 매일 아버지 사랑만 받고 좋은 옷만 입고 너는 오늘 죽을 거야. 막 그러면서 형제들이 모의를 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구덩이를 파놓고요, 이 옷을 막 벗기기 시작해요. 그래서 거기다 이제 묻어버리려고. 그런데 마침 저기 이스마엘로 가는 장사꾼들이 막 지나가고 있어. 그걸 보고 나서 아, 들키면 큰일 나잖아. 그러니까 아예 죽이지를 못하고요. 그 장사꾼들한테 은 20을 받고, 은이장 은 20, 거의 뭐 지금 생각하면 한 20만 원이나 200만 원 정도 되나 봐. 그렇게 받고 요셉을 그 장사꾼한테 팔아버립니다. 그때부터 요셉은 어떻게 돼요? 요셉은 팔려가가지고 종살이를 하게 되는 거예요. 이제 노예가 되는 거예요. 남의 집. 그 후 형들의 배신으로 인하여 요셉은 한때 사랑받던 그런 아버지의 그 자유를 잃어버리고 비참한 삶을 살게 되는데, 야곱은 그 이후부터 아들이 요셉을 만나기 20년이 지나더라. 이제 20년 후에는 야곱이 이제 아들 요셉을 만나게 되는데, 그때까지 너무너무 정말 비통한 마음으로 살게 됩니다. 야곱도 어떻게 보면은 그의 형 에서를 그렇게 못 살게 했어요. 이 야곱은요, 이 이삭의 쌍둥이 아들입니다. 이 쌍둥이 아들인데 에서라는 사람이 그 위에 한 몇 초 더 먼저 나왔나 봐. 그러다 보니까 형이 됐어. 그리고 야곱은 동생이 됐어. 그랬는데 이 야곱이라는 사람은 일을 별로 하는 걸 좋아하지 않고 그냥 안에서 그냥 편안하게 이 피부 관리하면서 지내는 걸 좋아했는데, 형 에서는 좀 부지런해. 이 온몸이 막 털이 많다 보니까 매일 나가 이제 산으로 가서 막 사냥을 해와요. 그래가지고 사냥해서 그 동물들을 잡아다가 이렇게 고기를 먹이고 막 이러는 상황인데, 어느 날 이제 에서가 산에 가서 그 사냥을 해갖고 와가지고 보니까 너무 배가 고픈 거예요. 그래서 야곱아, 나 주간금만 좀 갖다 줘라 그랬더니 그때 뭐라고 해요? 아주 흥정을 하는 거예요. 그래? 형, 그럼 내가 줄 테니까 그럼 장자권 좀 나한테 줘라.
그러니까 이제 한마디로 이 장자권을 이제 뺏으려고 그때부터 형을 막 어떻게 노려보기 시작합니다.
주여.
그 장자권이 뭐예요? 이 장자권은요, 원래 큰아들한테 주는 그 유산이에요.
아멘.
지금 우리나라도 그런 일이 많이 있는데, 이 나중에 이렇게 부모님들이 죽게 되면은 유산을 다 자식한테 물려주는데 거의 큰아들한테 많이 줘요. 그런데 이런 장자권을 얻기 위해서 야곱이 머리를 쓰기 시작하는 거예요.
주여.
아, 내가 저 형을 속여가지고 어떻게 해서라도 내가 저 장자권을 뺏어야지. 그러면서 결국은 장자권을 얻기 위해서 온갖 노력을 합니다. 이 야곱이라는 이름 뜻이 뭐예요? 속이는 자, 막 잡히는 자, 또 약탈하는 자, 이런 뜻인데, 그런 야곱, 그런 이름을 가진 야곱은 생존과 성공을 위해서는 치열한 삶을 살았습니다.
주여.
얻고자 하는 것이 있다면요, 아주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온갖 노력을 다 했던 사람이에요. 특별히 사랑하는 여인을 얻기 위해서 외삼촌 집에서 7년 동안 그 막 종살이 하면서까지 그렇게 그 외삼촌의 그 딸 둘을 얻었잖아요. 아내로. 빈손으로 시작해서 큰 거부가 된 사람인데 눈이 어두운 아버지 이삭을 속이면서 자기 형 막 에서를 그렇게 막 그렇게 이용했던 거예요. 요셉이 애굽에 팔려갈 때 이제 17살 되는 그런 나이였는데 다행히도 애굽의 왕 경호실장 보디발의 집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아멘.
팔려갔는데 좋은 집으로 간 거예요.
아멘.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요, 이 요셉이 애굽 왕 경호실장 보디발의 집으로 들어가게 된 것은 하나님의 그 뜻인지도 모릅니다.
아멘.
지금 하나님이 요셉을 보디발의 집으로 보낸 것은 장차 하나님께서 쓰기 위한 그런 하나님의 계획이었어요.
네.
본문 4절을 보면은 요셉이 그의 주인에게 은혜를 입어 섬김에 신임을 얻었다고 했어요. 노예였던 그런 요셉이 무슨 일을 해도 똑소리 나고 막 실수하는 일이 없다 보니까 이 보디발 그 왕은 재산을 다 이렇게 관리하도록 했습니다. 가만히 볼게 요셉이 얼굴도 이쁜 데다 착실하게 생겼어.
주여.
그래서 어떻게 보면 뭐 사기도 안 칠 것 같아. 내가 다 돈 재산을 맡기고 집안일을 하게 되어도 이렇게 참 착실하게 잘할 것 같아. 그래서 모든 것을 다 이제 맡겼어요. 그런데 이게 웬일입니까? 갑자기 이 보디발 아내가 막 그냥 요셉을 보고 탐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유혹을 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아, 저 젊은 청년이 왜 이렇게 인물이 잘생겼지? 왜 이렇게 똑똑하지? 살림도 잘하고. 그래서 어느 날 남편이 없는 날 틈을 타서 요셉을 겁탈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요셉아 이리 와봐. 그러면서 막 자기 옷을 벗고 막 겁탈하려는 게 얼마나 놀라겠어요, 요셉이. 아우, 사모님 이러시면 안 됩니다. 막 그러면서 막 뿌리치다가니 어떻게 자기 옷을 막 이렇게 이 여자가 딱 잡아버리니까 벗겨버렸어. 그래가지고 요셉은 도망갔는데 너무 억울한 거예요. 자존심이 상하잖아, 여자가. 이건 도대체 요즘 같아서는 남자들이 여자를 유혹하는데 이건 여자가 남자를 유혹하다 보니까 얼마나 자존심이 상해.
그러다 보니까 있잖아요. 남편이 돌아왔는데 이제 거짓말을 합니다. 안 되겠어. 내 자존심 있는 대로 다 꺾였어. 그래서 남편한테 오늘 요셉이 나를 겁탈하려겠다. 저거 보라고, 저 옷 보라고. 요셉이 저렇게 옷을 막 벗고 나한테 겁탈하려다가는 지금 내가 뻗어서 도망갔다. 오히려 그렇게 거짓말을 해요.
그렇죠.
그렇게 해서 억울하게요. 결국 그 집에서 쫓겨나면서 옥살이를 하게 됩니다. 감옥에 가게 돼요.
아멘.
그리고는 감옥에서 두 신하를 만납니다. 두 신하를 만났는데 어떻게 해요? 두 신하가 밤에 꿈을 꾸고 잠을 못 이루고 있어요.
그렇죠.
아, 내가 무슨 꿈을 꿨는데 왜 이렇게 기분이 안 좋지? 도대체 어제 꾼 꿈이 뭐지? 막 그러면서 꿈을 가지고 막 그러고 있는데 요셉이 그때 하나님의 말씀을 재현하면서 해석을 해줍니다. 그러자 그들이 요셉을 막 높게 평가를 하는 거예요. 이거 똑똑하네. 정말 그런 것 같아. 내 꿈이 맞는 것 같아. 그러면서 그때부터 이 감옥에서도 또 요셉은 대우를 받기 시작하는 거예요.
아멘.
우리 요셉에 대한 말씀이 37장부터 50장까지가 있는데 거기 38장을 보니까 잠깐 다말이라는 여자 이야기가 나와요. 이 옛날 율법을 보면은 여자가 시집가면 꼭 아들을 낳아야 대를 이은다고 합니다.
그렇죠.
그리고 결혼한 남편이 죽으면은요, 이 남편의 동생, 우리 이제 남편의 동생은 우리가 삼촌, 시동생, 도련님하고, 근데 자기 남편이 죽으면은 그 중에서 하나와 결혼을 해야 돼요. 그 남편의 동생과 결혼하게 된대요. 그리고 번갈아 가면서 또 그 밑에 있는 시동생이 죽잖아? 그럼 또 나머지 동생하고 또 결혼하게 돼요. 그게 법으로 되어져 있어요. 유대의 큰 아들이 다말이라는 그 여자와 결혼을 한 지 얼마 후 죽었다는 이야기예요. 그러자 둘째 아들과 다시 결혼을 했다가, 그런데 얼마 후 둘째 아들도 죽었어. 그러자 또 막내 아들, 그 하나가 있는데 그 아들과 또 결혼했어. 그 아들은 나이가 너무 어려서 결혼을 시키려면 한참 기다려야 되는데, 그래서 이 아버지는 막내 아들이 클 때까지 이 며느리를요 친정으로 보내버립니다. 그 친정에 가서 있다가 얘가 한 20대쯤 되면, 한 15세쯤 정도 어느 정도 되면은 와라 하고 이제 친정으로 보내요. 이 며느리를 친정으로 보내놓고 가만히 생각하니까 저 하나 남은 막내 아들마저 저 며느리한테 결혼시켰다가 또 얘 죽으면 어떡해. 그래서 이 마음을 먹고 나서 안 되겠다. 이제는 얘를 결혼시키면 안 되겠다. 옛말에도 이런 말 있잖아요. 여자 잘못 만나면은 남자가 망한다고. 그리고 예전에 젊은 결혼한 그 젊은 부부가 남편이 일찍 죽고 나면은 저 여자 잘못 만나가지고 죽었다고, 막 살이 꼈다고 이런 말 많이 해요. 그 당시 여자가 시집을 가서 아들이 없으면 저주받은 것처럼 이렇게 낭패인 것입니다. 이 다말이라는 여자도 친정에서 막내 시동생이 클 때까지 이렇게 기다리다가 자기는 자꾸 나이가 들어서 이제 아이를 못 낳잖아요. 이 여자가 벌써 10년, 20년 기다리면은 여자는 벌써 한 40, 50대가 되면 애를 못 낳아. 그러다 보니까 창녀로 위장을 해가지고 시아버지를 꼬드기 시작해요.
이제는 안 되겠다. 내가 더 나이 먹어서 저 막내가 클 때까지 이렇게 기다리다 가면 절대 내가 나이가 먹어서 이제는 애를 못 낳겠다. 그러다 보니까 어디 가서 이제 술집 여자처럼 위장을 해갖고 와서 오히려 시아버지를 꼬드깁니다. 시아버지가 얼큰하게 술 한잔하고 들어오니까 그 앞에 예쁘게 치장하고 이 며느리가 다른 여자인 것처럼 이렇게 눈치를 못 채게끔 위장을 하고 이렇게 시아버지를 이렇게 유혹을 해요. 그때 시아버지에게서 결국은 어떻게 됐는지 몰라요. 그 얘기는 안 나왔더라고요. 시아버지의 아이를 낳는지 안 낳는지는 그런 얘기는 안 나왔는데 마지막에 가서 시아버지를 꼬드겼다는 그 말까지 나오고 다시 창세기 39장에 이제 요셉의 이야기가 이어집니다. 여러분, 17살의 젊은이고 꿈이 많던 요셉은 형들 때문에 사랑받던 자유를 잃어버렸지만은 꿈을 잘 해석했기 때문에 그래서 총리가 돼요. 그래서 결국은 제2의 인생을 살게 되었습니다. 요셉을 미워하고 상인에게 팔아버렸던 형들 때문에 결국 13년이란 이런 종살이와 옥살이를 했지만은 그때 형들을 볼 때 요셉은 용서할 수 없는 그런 원수 관계였지만은 그런데 어떻게 했어요? 요셉은 그 형들을 용서를 했습니다. 그리고 자기가 이제는 잘 총리가 되고 또 잘 살고 막 이러니까 그 애굽으로 이제 형하고 아버지를 모셔요. 그렇게 해서 자기가 그동안 형들도 용서해주고 내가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로 이렇게 살아왔고 이 모든 것이 또 하나님의 계획이었고 하나님의 섭리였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형들에게 충분히 원수를 갚을 기회였지만은 그런데도 원수를 갚지 않고 오히려 사랑의 눈으로 그렇게 형들을 살 수 있는 길을 제공해 줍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은 자기와의 싸움입니다. 자기 관리를 잘 해야 돼요. 많은 상처를 가진 사람들이 관리를 잘 못하는데 그 특징이 뭐예요? 바로 열등감과 교만 때문입니다. 내가 막 어렵고 힘들고 또 옛날에 실패했고 이랬다 하더라도 내가 이제라도 깨닫고 정신 차리고 내가 예전에 과거에 이랬던 것은 다 하나님의 뜻이었을 거야. 오히려 나를 또 하나님이 더 축복 줄 수도 있어. 그러면서 깨닫고 신앙생활 잘하면서 내가 바르게 살면은요, 이 하나님이 요셉처럼 더 큰 길로 인도해 주시고 축복해 주십니다. 요셉의 일생을 살펴보면은 그는 수많은 상처를 받는 환경을 통과했지만은 건강한 자아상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건 요셉이 하나님을 중심으로 살았기 때문에. 창세기 45장 5절을 보면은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으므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 앞서 보내셨나이다 했어요. 원수를 사랑하고 축복하라는 성경 복음적인 반응에서 하나님과 동행했던 요셉은 하나님의 사랑법을 알았기 때문에 그래서 원수를 사랑하고 축복하며 대인관계에서도 성공했습니다.
요셉의 하나님은 곧 나의 하나님입니다.
아멘.
요셉을 돌봐주시고 요셉과 함께 하셨던 하나님은요, 곧 우리들의 하나님이에요.
아멘.
우리에게도 똑같이 우리를 이렇게 위해서 우리 중심에서 보고 계십니다.
아멘.
요셉의 미래 장래 운명을 고민하시는 하나님은 지금 나의 운명을 위해서도 고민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요셉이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지혜롭게 성공하여 인생에서도 성공한 것처럼 저와 여러분에게도 이렇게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잘 회복되고 성공하는 인생을 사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이것이 요셉이 형통한 이유입니다. 이 자신의 삶을 인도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며 모든 것이 하나님의 뜻으로 인정했기 때문에 그래서 형통한 삶을 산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형통이란 무엇인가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어떤 일이 하나님 뜻대로 나의 삶 속에서 잘 이루어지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도 요셉과 같은 형통한 삶을 살기 위해서는 늘 하나님 중심에 하나님 섭리 안에서 살아가야 합니다.
아멘.
하나님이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요셉이 하는 일마다 가는 곳곳마다 형통한 일이 일어납니다.
아멘.
고난에 부딪히면 부딪힐수록 또 한 걸음 더 전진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믿음으로 사는 사람은 만사 형통합니다. 이 성경에서 잘못된 성공의 예를 보면은 누가복음 12장에 나오는 어리석은 부자 이야기가 있어요.
아멘. 아멘.
그는 돈을 많이 모았고 이렇게 창고를 막 여러 개 지었는데 거기에는 이 곳간에는 막 양식이 그냥 수북이 쌓였어요. 여기에는 쌀이 있고 여기에는 뭐 콩이 있고 팥이 있고 또 돈이 있고 막 오만 그 수만 개 있지만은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어리석은 부자라고 했어요. 왜냐하면 자기가 더 이상 죽을 때까지 일을 않고 평생 먹고 살 그런 정도는 있지만은 이 주님을 모르잖아요. 이 다음에 가면은 그 죽으면은 다 지옥에 가면 끝인데 왜 자꾸 그렇게 욕심만 부리고 그렇게 사나.
주여.
요셉의 성공은 그런 사람들과의 성공과는 차원이 다릅니다. 그는 사회적으로 성공이 아닌 하나님과의 관계, 또 자기와의 관계, 이웃과의 관계, 물질과의 관계, 그리고 하나님이 주신 사명에 이르기까지 성공한 사람으로 이 시대의 그리스도인들에게 성공적인 모델이 되는 사람이었어요.
아멘.
그래서 우리 요셉 하면은 우리 기독교인들이 최고의 인물이라고 아는 사람이 바로 요셉입니다.
아멘.
여러분, 요셉이 형통한 비결이 무엇입니까? 요셉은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성공했기 때문에 형통한 자가 되었습니다.
아멘.
그 이유는 요셉의 삶에는 매사가 하나님 중심이었기 때문이에요.
아멘.
요셉이 보디발 집 노예로 가 있을 때 보디발 그 아내의 집요한 유혹에도 물리쳤던 것은 이거는 하나님께서 원하는 것이 아니다.
아멘.
당신 노예는요, 인생, 자기 생명, 삶이 모두 주인의 것이었어요.
아멘.
창세기 37장은 요셉이 꿈꿀 때마다 꿈의 해석이 너무 신통함을 보여줬고 또 똑똑한 요셉을 형들은 질투했기 때문에 미워했다고 했어요. 여러분, 꿈은 좋은 것입니다. 이 볼펜을 보면요, 153이라고, 모남이 153이라고 써 있어요. 이 볼펜에 대한 유래는 1963년 5월 10일에 탄생한 볼펜인데 당시 볼펜을 생산할 수 있는 그런 공장도 기술도 없었던 상태에서 벌어진 기적입니다. 좋은 필기 도구를 만드는 꿈을 가지고 있던 이 송삼석이라는 회장이 그 꿈을 가지고 이제 잘 해보려고 이렇게 노력을 했는데 그렇게 번번이 실패를 했어요. 그래서 그는 산에 올라가서 기도를 했습니다. 그런데 이 어느 날 이 기도를 하던 중에 요한복음 21장에 나오는 베드로가 예수님이 지시한 곳으로 그물을 던졌더니 153마리의 고기를 잡았으나 그물이 찢어지지 않았더라. 이 말씀이 레마로 들려왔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기도를 했습니다. 하나님, 저 말씀을 가지고 내가 모나미 153이라는 볼펜을 한번 만들어 볼까요? 그렇게 기도를 했어요. 그렇게 하고 나서 이거 분명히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무슨 응답이구나 싶어서 이 산에서 기도를 마치고 내려와가지고 이 볼펜을 이제 생산하기 시작했습니다. 당시 세계 인구가 50억이었는데 나도 50억 개의 볼펜을 만들게 해주세요. 이렇게 기도를 했어요. 이 망해가던 회사가 정말 이 볼펜 50자루를 만들어가지고 이제 기적을 일으키기 시작하는데 이 볼펜 50억 자루를 만들어서 이 세계 사람들이 다 쓰게 만들어 주세요. 이렇게 기도를 했는데 이렇게 정말 그 50억 개 더 많은 그런 볼펜이 팔리기 시작해가지고 그동안에 맛볼 수 없었던 그 꿈을 이뤘습니다. 그래서 그동안 망했던 그런 사업이 다시 일어나고 그 수많은 그런 그 볼펜을 통해서 많은 곳에 알려지기 시작하고, 그래서 이 회장이 기도함으로써 이렇게 기적을 일으킴으로 이 하나님은 이 망해가는 이런 사람들도 기도를 통해서 기적을 베풀어 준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가운데에서도 행여 꿈을 이루고 싶다면은 그 꿈의 목표를 가지고 하나님께 기도로 도전해 보세요. 기도는 하나님과의 교통이며 이렇게 대화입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은 은밀한 중에 우리들의 기도를 응답해 주십니다. 구하라 그러면 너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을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열릴 것이라고 했어요. 마태복음 7장 7장 말씀을 한번 붙잡고 해보시기 바랍니다. 결론을 맺기 전에 요셉의 형통한 비결을 반복하자면은 요셉은 매사에 하나님의 중심으로 살았고 또 성공했기 때문에 형통한 자가 되었습니다. 또 요셉은 자기와의 관계에서도 성공했으며 타인과의 관계에서도 성공했기 때문에 형통한 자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물질 관계에서도 성공했기 때문에 이렇게 형통한 자가 되었습니다. 세월이 지나서 이렇게 요셉과 또 형들의 관계가 역전되었는데 요셉은 총리가 되었고 형들은 요셉에게 양식을 구하러 왔습니다. 이것이 요셉의 형통한 비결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이제 이렇게 살아가면서 요셉처럼 또 여기 성경에 나오는 그런 인물들처럼 성공하기 위해서는 우리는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야 합니다. 이 날씨가 이렇게 더운데도 이렇게 예배에 참석하시는 것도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는 거예요.
아멘. 좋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때로는 여러 가지로 어려운 일이 닥치면은 또 이 핑계 저 핑계로 한 번씩 넘어질 때가 있는데, 우리가 하나님 중심으로만 매사 잘 이기고 간다면은 우리는 주님이 주시는 또 하나님의 계획이 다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승리하는 마음으로 말씀 붙잡고 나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